안녕하십니까. 뉴파인에서 과학을 총괄하고 있는 강선호 선생님입니다. 만나서 반갑습니다. 어, 시험 분석 영상과 그 다음에 내신 대비 전략 영상에 이어서 이번 시간에는 내신 대비 때 학생들을 어떻게 관리할 건지 그 클리닉에 대해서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보통 내신 대비 기간이 한 칠 주 정도 진행이 되는데 그 칠 주 중에서 한 육 주까지는 매주 주간 테스트를 실시를 합니다. 근데 이 주간 테스트가 기출문제를 변형해서 저희 선생님들이 주간 테스트에 넣고요. 그 다음에 꼭 출제가 되는 그런 유형의 문제로 구성되어 있는 아주 좋은 시험입니다. 그래서 이 시험에서 우리 아이들이 성적이 부족하다. 그러면 학교 성적이 좋게 나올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매주 우리 선생님들이 이렇게 아이들이 성적이 좀 부족한 친구들은 일 대일로 개별 클리닉을 해주고요. 이 과정에서 과제가 좀 부족한지 아니면 수업 시간에 좀 이해도가 떨어지는지를 같이 케어를 해주는 그런 클리닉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저희 문제집 중에서 셔플 문제집이 있는데 이 셔플 문제집은 시험 문제 나오는 유형을 이렇게 섞어 놓은 그런 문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이 셔플 문제집을 이용을 해서 등급 up을 위한 클리닉이 진행이 되고요. 물론 아이의 스케줄을 부모님과 상의를 해서, 어, 정말 좋은 시간에 불러서 계속 문제 유형을 익히는 그런 클리닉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통과는 내용을 암기하는 게 거의 기반이 돼야 됩니다. 그래서, 어, 저희 학원에 왔을 때는 최소 이 등급은 맞아야 된다는 그런 느낌으로 우리 아이들에게 도식화 암기 클리닉을 진행을 하는데 여기 보시면 시험 문제에 나올 만한 문제를 우리 아이들이 다 적어야 됩니다. 그러면 서술형에 대한 대비도 되고요. 그 다음에 매주 적다 보니까 어떤 내용이 나왔다 그러면 그 내용이 바로바로 떠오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거는 반드시 저희들의 이 등급을 맞추기 위해서 꼭 진행하는 클리닉이고요. 그 다음에 일 등급 도전을 위한 클리닉이 따로 있습니다. 초지역 암기 클리닉이라고 정말 이런 것까지 시험에 나올 수 있을까라고 생각되는 부분까지 우리 아이들에게 지도를 합니다. 왜냐하면 여기 보시면 십의 마이너스 삼십오 승 초, 그 다음에 십의 마이너스 육 승 초는 이건 거의 시험에 잘 나오지 않는 그런 형태인데 이런 것까지 암기를 해야 되는 그런 시험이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 아이들에게 정말 이런 것까지 암기를 해야지 만점을 맞을 수 있단다라는 느낌으로, 어, 초지역 암기 클리닉까지 진행을 해서 우리 아이들이 실수는 절대 없이 서술형도 바로바로 쓸 수 있는 그런 상태까지 만들어서, 어, 이번 중간고사에서 정말 좋은 점수를 얻을 수 있도록 그렇게 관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저뿐만 아니라 우리 선생님들께서 같이 우리 아이들을 케어해서 좋은 결과가 이어질 수 있도록 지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